야, 오늘 밥 뭐 나오냐?
뭐, 아, 쓰레기 나오네. 아, 짜증나.
아,
다 맛없는 거밖에 없어.
뭐야? 이게 더 쓰레기인데?
아, 냄새나, 씨. 아,
아,
밥 뭐 먹지?
뭐 먹지 오늘? 아, 근데 네 과제는 과제 어떡할래?
아, 과제.
야, 한민호. 우리 한 명 부족한데 니가 좀 해라.
나 잘 못하는데.
근데 할 바니까 그냥 하라고.
알겠어.
야, 근데 봐봐.
아, 씨.
아, 나 씨 받았어.
야, 나도 C야.
아,
아, 한민호 그 새끼 진짜.
그림 잘 못 그려서 미안해.
아이씨. 야, 한민호. 어? 웃겨? 웃기냐, 새끼야? 아이씨.
예전에 학습지를 풀지 않아 아빠한테 회초리를 맞았을 때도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는데 마음이 춥다. 누군가가 내 친구 해줬으면 좋겠다. 괴롭히는 애들을 혼내줬으면 좋겠다.
학생, 무슨 일 있어?
아니에요.
왜, 누가 괴롭혀?
그게
누군데? 말해봐.
아니에요.
너 미대지?
네.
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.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단호하게 말하고. 어물어물 거리면서 얘들 시키는 대로 하면 너만 병신되는 거야.
근데 형은 누구예요?
나중에 알게 될 거야.
조끼리 하는 자유과제 때 일러스트 하고 싶어.
아, 미쳤어? 그 일러스트를 아무나 하는 줄 알아?
나도 잘할 수 있어. 인모라 하면 또 그때처럼 씨받을 것 같아.
안 되겠네. 야, 그러니까 내
아, 그래, 니 알아서 해봐. 조금 더 떨어지면 너 진짜 뒤지는 수가 있어.
어? 야, 우리 A플 받았어.
아, 왜?
오예.
그러게.
너 덕분에 A플 받았어. 고마워.
아니야, 그런 거.
야, 민석이가 고맙다고 전해달래.
형, 감사합니다.
뭐가?
형이 조언해주신 거 덕분에 일이 잘 풀린 것 같아서 인사드리고 싶었어요.
아, 별걸 다.
아, 궁금한 게 있는데 그때 왜 저한테 그런 조언해주신 거예요?
그냥 나도 그런 비슷한 경험 했었거든. 그래서 나 보는 것 같아서 그랬어.
어디 가세요?
몰라?
이 동네 일하세요?
이것도 글쎄.
아, 맞다. 그 형 말이야. 이 공원에서 만난 거지?
응, 맞아.
그 형이 아직 누군진 모르고? 그럴 수 있지. 마셔.
그 형은 내 영웅이야.